안녕하세요. 여기는 도시책방입니다. 소설은 허구입니다. 허구를 만들어내는 작가를 사회가 공인한 거짓말쟁이다 라는 우스갯소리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에 반해 역사는 사실입니다. 역사는 보고 만질 수 있는 기록과 유물에 따라 서술됩니다. 기록과 유물에 기반되지 않은 역사는 역사라고 말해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사실에 튼실하게 기반을 두고 있는 역사가 공중에 붕 떠 있는 소설의 세상을 만나면 그 재미와 흥미가 굉장히 극대화되는데요. 역사에서 소재를 삼은 역사소설을 읽다 보면 어디가 역사적인 사실이고 어디가 작가적 상상력인지 약간 혼동이 오고 그걸 찾아내는 재미가 있습니다. 사실과 허구 사이에서 끝없이 줄다리기를 하면서 그 역사소설을 읽다 보면 역사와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 조금 진지하게 생각하게 만드는데요. 오늘 책방나들이의 주인공은 김진명의 직지입니다. 직지는 우리에게 잘못 알려진 직지심경의 올바른 명칭입니다. 백운화상, 초록불조, 직지심체 요절의 줄임말이기도 한데요. 구텐베르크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직지는 구텐베르크가 금속활자를 이용하여 인쇄했다는 42행서 성서보다 78년이나 앞선 인쇄물입니다. 직지에는 1377년 청주목 흥덕사라는 이 장소와 연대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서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 인쇄본이라고 인정받았습니다. 이렇게 역사적 증거물이 나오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뒤바뀌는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독일의 구텐베르크의 인쇄 방식이 구텐베르크만의 독자적인 방식이다라고 주장하는 반면에 영국과 프랑스는 직지와 같은 방식의 모래주물을 사용해서 활자를 만들었고 거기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구텐베르크의 42행서의 인쇄 표면을 전자현미경으로 관찰을 했는데요. 직지와 매우 유사한 표면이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근거를 통해 구텐베르크의 인쇄술이 우리나라 고려에서 상당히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는 의심과 강력한 추측이 일어나게 됩니다. 고려시대의 인쇄술이 어떻게 구텐베르크에게 전달이 됐는지 아니면 정말 전달이 되었는지라는 기록은 없는데요. 이 역사적인 두 사건에 깊은 연관성은 있는 것 같은데 그 연관된 기록이 없으니 추측과 주장이 나올 뿐입니다. 여기서 김진명 씨의 어떤 작가적인 상상력이 더해지는데요. 작가는 고려의 승려 두 사람이 유럽의 수도원을 방문했었다는 전설을 듣게 됩니다. 전설은 구전이잖아요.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걸 확인할 길은 없지만 김진명 씨는 여기에서 소재를 얻어서 이 직지라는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김진명 작가는 1993년 장편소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로 작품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김진명 작가님은 역사적 사건에 자신만의 상상력을 더해 진짜인 듯 아닌 듯한 이야기로 항상 베스트셀러 작가의 자리매김을 하는데요. 김진명 작가님의 작품은 일정한 틀이 있습니다. 책은 유명한 사회 인사의 죽음으로 시작되고 그 사건을 찾아내는 남성이 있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역사적인 비밀과 사건과 여러 가지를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 사이사이에 로맨스와 멜로가 적당히 묻히면서 자칫 무거워질 수 있는 역사소설의 진중함을 조금 가볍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김진명 작가님은 없었던 애국심을 불러내는 작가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직지는 이 작가님의 기존 틀에서 많이 벗어나 있습니다. 저명한 언어학자의 죽음으로 시작되는 것은 맞지만 이것을 찾아가는 사람이 남자가 아니라 사회부 여기자고요. 그리고 로맨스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애국심보다는 역사적 진실과 인류 유산에 향한 세계적인 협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나라에서는 듣도 보도 못한 기이한 살인사건으로 시작됩니다. 언어학자가 어느 날 살해됩니다. 그 현장은 몹시도 참담했는데요. 드라큘라에게 습격당한 듯한 송곳니 자국이 목에 나 있었고 피도 빨린 듯 압박이 가해져 있었습니다. 심장은 창으로 관통당했죠. 사회부 기자 기현은 이러한 살인 모습에 돈도 치정도 원한도 아닌 상징살인이라는 생각에 이르렀고 직지를 연구하는 사람들로 용의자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직지에 얽힌 정말 다양한 역사적 사실과 추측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작품은 서울에만 머물지 않고 바티칸, 런던, 파리, 스트라스부르, 아비뇽, 프랑크푸르트, 마인츠 그리고 과거와 현실을 넘나들면서 매우 박진감 넘치게 진행됩니다. 1부는 언어학자인 전 교수의 살인범을 찾아가는 추리소설의 형식인데 반해 2부는 가연의 상상을 펼친 일종의 액자소설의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와 2부의 내용적 연관성은 있지만 그 구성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마치 전혀 다른 두 권의 책을 읽은 듯 했습니다. 1부에서는 과연 범인이 누구일까 하는 호기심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2부는 전혀 다른 형식으로 흘러서 사실 더 이상 범인이 누구인지 관심이 사라지게 되고 직지와 구텐베르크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작가의 메시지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끌어나가는 주인공은 기현입니다. 독일에 유학을 갔다 와서 독일어와 영어를 아주 잘하는 사회부 기자입니다. 적극적이고 영민하고 추리력이 매우 뛰어난 인물이죠. 그리고 살해된 전 교수는 로마에서 유학을 했던 이태리어와 라틴어를 구사하는 언어학자인데요. 바티칸 비밀 수장고에서 발견된 양피지 편지의 해석을 의뢰받고 해석을 전달한 후에 살해당한 것이 밝혀집니다. 이 라틴어 편지의 해석을 의뢰한 사람은 직지를 연구한 청주대 김정진 교수입니다. 이 직지 연구자들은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 인쇄술의 기원이 직지라는 것을 확신하고 그것을 밝히기 위해 연구합니다. 기연의 의심을 받기도 하지만 많은 면에서 정보를 제공해주는 인물이죠. 책이 끝나갈 무렵 기연과 로맨스 라인을 만들기도 하지만 거절당하고 맙니다. 살인 방식이 너무 기괴했던 기연은 도서관에서 살인의 역사를 읽고 그 저자에게 연락을 하는데요. 그 인물이 펜블턴입니다. 그 역시 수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는데 그가 설명하는 내용들이 재밌고 많은 호기심을 유발했지만 이야기 전개상 너무 많은 정보를 툭툭 전달해서 약간 긴장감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용의자 요하네스 폰 피셔 교수가 나오는데요. 이는 김정진 교수의 반대파라고 볼 수 있는 인물입니다. 구텐베르크와 직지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확신으로 이것에 반대되는 의견이나 이것을 확신하는 사실이 나오면 은폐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아비뇽의 의문의 여자 카레나는 1부에서 정확하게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데요. 2부에서 가연의 액자소설에 등장합니다. 2부의 액자소설에서 등장하는 주요 인물은 은수입니다. 은수는 조선시대 16세의 소녀인데 금속 활자를 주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졌지만 아버지는 살해당하고 우여곡절 끝에 명나라에서 바티칸으로, 바티칸에서 독일 마인츠로, 마인츠에서 프랑스의 아비뇽의 수도원으로 가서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는 여인인데요. 이 과정에서 은수라는 이름이 요한네스, 그리고 카레나로 바뀝니다. 그리고 은수, 그러니까 은수 요하네스가 마녀 사냥으로 처형당하기 전에 극적인 구출을 요청하는 발트포겔이 있는데요. 발트포겔은 실존 인물입니다. 헝가리에서 금세공업을 하는 사람으로 구텐베르크의 지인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죠. 그리고 은수 요하네스에게 카레나라는 이름을 준 쿠자노스가 있습니다. 쿠자노스는 철학 교수로 교황과 교주들에게도 인정을 받는 부유한 학자로 나옵니다. 역사적 실존 인물과 작가가 만들어낸 상상의 인물들이 과거와 현실을 오가면서 펼쳐내는 이야기가 굉장히 흥미진진했는데요. 이 책을 출판한 샘앤파커스에서는 김진명 작가를 대한민국 최고의 페이지 터너라고 칭했습니다. 이 쉴 틈 없이 책을 읽게 만드는 흡입력은 대단한데요. 물론 이게 역사적인 사건과 작가가 만들어낸 인물을 어떤 연결하기 위해서 어떤 그 연결고리를 만들어내는데 우연과 아니면은 그 인물들의 어떤 초인적인 영민함이 조금 과하다 싶은 설정도 있었지만 그 연결고리가 개연성이 충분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방지턱처럼 이렇게 덜컥거림 없이 어떤 의심이나 이거 왜 이러지 이런 생각보다는 그럴 수도 있지 이러면서 그냥 이야기에 훅 빨려 들어가는 그런 매력이 있는 소설입니다.
의심은 사실 그렇게 좋은 의미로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책의 그 대화 내용에서도 볼 수 있듯이 어떤 내가 진실을 찾고자 할 때, 그리고 어떤 학문적인 연구를 할 때 내가 아는 것이 진정 진실일까 사실일까라는 의심은 굉장히 좋은 생각의 도구입니다. 기록만이 역사로 남을 수 있습니다. 기록되지 않은 건 그것이 비록 사실이고 진실이라고 해도 역사로 남겨지기 어려운데요. 그 고려 승려 두 명이 유럽으로 갔다는 그 기록이 있었다면 그게 하나의 역사적인 사실이 되겠지만 그런 기록이 없고 구전됐기 때문에 전설로 남게 된 거죠. 그 두 승려가 유럽을 방문했다는 어떤 유물, 그때 입었던 옷이라든지 어떤 흔적이 남아있다면 아마 그 사실은 역사로 남겨질 것입니다. 그래서 기록과 유물은 역사적인 사실을 근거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인데요. 만약에 기록과 유물 중에 그 하나만 있다면 후손들은 과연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을 이끌어낼 것인지 아닐 것인지에 대한 연구를 하기 마련인데요. 특히나 같은 사건에 대해서 상이한 주장이 나올 때 역사적인 검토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상대방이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이 진실인지에 대해서 서로 상의하고 논의하는 과정이 이 역사의 검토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과연 구텐베르크가 금속 활자의 발명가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우리가 역사적인 검토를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직지가 금속 활자로 인쇄된 최초의 인쇄본이라는 게 세계적으로 인정이 되었지만 여기에서 그 다음으로 확인해야 될 것은 과연 이 직지와 구텐베르크 사이의 어떤 연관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연관성에 대한 어떤 근거 자료나 어떤 유물이나 그걸 확인할 만한 어떤 것도 없기 때문에 서로 자기 주장만 하게 되면 다툼이나 갈등, 크게는 국가적인 갈등까지 일어날 수 있는데요. 구텐베르크와 직지가 연관성이 있는지 없는지, 만약에 그 연관성이 있다면 그 둘은 어떤 접점으로 연결이 되었는지에 대한 역사적인 증거나 기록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함부로 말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이 김진명 작가는 이 직지에서도 밝혔듯이 활자 인쇄술의 씨앗은 직지이고 그것을 꽃피우고 열매를 맺게 한 것은 구텐베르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책은 인쇄술은 한 집단의 특정된 기술이 아니라 인류를 무지에서 이성의 시대로 깨어나게 만든 어떤 핵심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서로 잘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는 협력적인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작가의 메시지가 뚜렷하게 담겨 있습니다. 누가 먼저다 아니다를 떠나서 인류에게 어떤 지적인 혁명을 일으킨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관용적이고 포용하는 굉장히 지혜로운 결론을 제시한 책입니다.
이 책은 고려와 독일의 인쇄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지식의 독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중세교회는 모든 지식과 정보를 독점했습니다. 당시 책은 아주 어려운 일반 서민들은 볼 수 없는 라틴어로 쓰여졌고요. 대부분 수도원에서 보관돼서 철저하게 통제되었는데요. 움베르트 에코의 장미의 이름을 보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을 읽는 수도승마다 죽어나가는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무지를 깰 수 있는 사고의 힘을 키우는 책은 철저하게 통제되었었습니다. 교회가 모든 정보와 지식과 이 책을 독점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한 사람들은 책을 읽을 수도 없고요. 그리고 책을 통해서 어떤 생각하는 힘을 기를 기회조차도 없었던 거죠. 하지만 인쇄술이 발전되면서 이렇게 한쪽으로만 몰려있던 지식이 평등화를 이루는 기적 같은 일이 이루어집니다. 오늘날에는 정말 수많은 매체가 있습니다. 내가 궁금한 거 참지 못하고 바로 스마트폰으로 알아보잖아요. 내가 어떤 방식으로 정보와 지식을 찾아내는지 그 방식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정보와 매체가 생각하는 힘 자체를 키워주지는 않습니다. 생각의 힘은 마치 근력 운동처럼 내가 이렇게 직접 운동을 하거나 반드시 몸을 움직여야지만 이 근육이 생기는 것처럼 생각의 힘은 반드시 내가 생각을 해야지만 길러지는 힘인데요. 그 힘은 책을 통해서, 독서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의 힘이 있으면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기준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책은 생각의 힘을 키울 수 있는 최고의 매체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독재자들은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책을 굉장히 많이 통제했는데요. 심지어 불태우기까지도 했죠. 진시황의 분서갱유라든지 히틀러의 베를린 분서 사건만 봐도 그렇죠. 이 독재 권력은 책을 무서워하는데요. 책은 그만큼 생각의 힘을 키워주기 때문입니다. 독서하는 방법이라든지 독서에 관한 어떤 다른 영상도 있지만 정말 책은 내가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삶을 여러 번 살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내가 이 한 번뿐인 삶에서 어떤 방향 설정이라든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준점을 마련해주는 정말 좋은 나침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책의 날을 기념으로 해서 구텐베르크와 어떤 직지에 관련된 어떤 연관성, 그리고 그거를 멋지게 역사적인 사실과 작가적 상상력으로 멋지게 풀어낸 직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시책방에 저와 함께 머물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공유로 응원 부탁합니다. 그럼 도시책방은 책 많이 읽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